일찍 농사일을 마치고 외출에 나선 나영 씨. 오늘은 어딜 가는 걸까요?
아, 빨리 해야 하면 좋은데.
아직 아들, 딸과 함께할 보금자리를 찾지 못해 대구에 있는 집을 처분하지 못한 나영 씨. 엄마의 집 가까운 곳에 집을 얻으려 노력해왔는데요. 인터넷상으로 매물이 없어 애를 태웠습니다.
어, 예, 아이고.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예. 아이고.
저도 이제 귀농을 하려고 여기 집을 구하고 있는데요.
음, 어, 음,
인터넷으로는 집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저랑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애기들 이렇게 해서 세 명이서 지금 살 집을 구하고 있는데요.
어, 어,
혹시 그 전세나 뭐 반전세 뭐 이런 식으로 혹시 제가 좀 구할 수 있는 집이 있을까 해서요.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음. 어, 전세, 반전세는 지금 겨울에는 조금 귀한 편입니다.
아, 네.
귀하고, 한 이, 삼 개월 뒤에 이제 좀 날씨가 풀리고 하면은 아마 빈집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네.
어.
아, 지금 꼭 매물이 없구나.
음, 요것도 이제 뭐 매매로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일억 팔천.
네. 일억 팔천, 아, 좀 세다.
예.
우와.
요거는 건물에가 매매를 해도 돼요. 그보다는 삼억 얼마도.
헉, 세다.
아이들이 살고 싶어하는 멋진 집을 찾으면 설득도 수월할 거라 생각했는데 가격이 문제.
그때 다시 한번 연락을 한번 주시고, 어, 그래 오시면 같이 레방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아, 네, 네.
네.
아이고, 늘 이래 바쁘시겠다. 어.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가세요.
네, 네.
네, 네.
계속해서 엄마 집에 얹혀 살 수는 없습니다. 공간이 분리돼야 엄마도 나영 씨도 편해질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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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다른 부동산 또한 마찬가지.
네, 날 풀리면 다시 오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집은 가격이 비싸고 가격에 맞는 집은 아이들이 무서워할 농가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집 찾기. 산만리네, 산만리.
생각했던 가격대에 마땅한 집들이 별로 없나 봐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일억 미만으로 집을 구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이제 매매가 아니라 전세 월세면. 근데 뭐 기본 다 일억 이상으로 이제 하시고 또 일억 미만의 집은 이제 또 리모델링이란 또 좀 추가적인 비용이 더 많이 들 것 같아가지고 좀 예상 밖이라 <laughs> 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욕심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빨리 보금자리를 찾아야 안정적인 생활이 시작될 텐데. 걱정하는 나영 씨를 위해 엄마가 나섰습니다.
여기
십사 년 전 귀농할 때부터 귀농센터에서 다양한 정보를 얻은 엄마가 귀농 귀촌센터에 묻자며 나선 건데요.
기본적인 거 여쭤볼게요. 나이는 그 혹시 몇 년생이세요?
지금 구십육 년 십이월생이세요.
아, 구십육 년 엄청 어리신데요. 저희가 어리, 어리실수록 청년 노동을 위해 가지고 좀 혜택이 가는 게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좀 유리는 좀 하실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지금 주소는 어떻게 되어 있으세요?
지금 대구시 달서구에 있습니다.
아, 달서구에 계시고.
네.
얘네들이 원래는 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네, 올 시월 안에, 올 시월이 집 계약 만기라 가지고.
아, 아, 시월에
응.
네.
계세요. 집 같은 거 못 구하셨으면 저희가 귀농인인 집이라고 뭐 이제 한 이번 달이나 삼월 초에 두 군데 나오거든요.
네.
그거는 이제 다른 도시에서 살다 오신 분들 대상으로 이제 좀 되게 싸게 해가지고 귀농인 집 뭐 약간 농가주택 그런 식의 이제 입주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지금 안 그래도 두 군데가 이제 마가 이제 사시던 분이 이제 끝나가지고 네, 이게 일 년, 일 년까지는 살 수 있고 또 이제 그 이후에 일 년 더 살 수 있는데 이건 이제 전입자분들 희망자들 없을 때 일 년 더 살 수 있거든요.
네. 아,
계속 많이 네네 기본 일 년인데 지금 대가하고 용암 쪽에 나오지 싶어요.
그냥 일 년이잖아요. 그건 어디에 있어요?
저,
어, 대가
아, 영화 쪽에?
네, 대가 용암.
용암, 어,
그래서 지금 저희가 총 여덟 군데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두 군데가 때마침 이제 또 기간이 끝나서 아마 공고 나갈 거거든요.
음, 음,
네. 아, 저희 부모님이 지금 용암에 계세요.
음.
아, 그러시고 그럼 용암하면 좋으실 것 같은데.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볼 때는 교육 준비하시면서 이제 주거지 좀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고 저희 센터 집합 교육 들으시면서 어떤 사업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그렇게 차차에 준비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집 문제뿐만 아니라 귀농 귀촌 교육에 대한 정보도 얻게 됐는데요.
오늘 여러 가지로 도움 많이 됐습니다.
응. 고생 많으셨습니다.
역시 믿을 건 엄마뿐. 큰 걱정 한시름 덜었는데요.